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온 냉구입니다. 지금 시즌4에 접어들면서 마이룸에 보물찾기라는 기능이 생겼죠? 이 마이룸 보물찾기에서 시즌4에 새롭게 출시된 플라잉 펫인 플라잉 미사일 블루를 조합할 수 있게 되어서 많은 분들께서 하루에 한 번씩, 특별 회원이라면 두 번씩 보물찾기를 꼬박꼬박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 플라잉 미사일 블루를 얻으려면 네잎클로버, 파라오핸드봉, 석고조각상, 오색조개껍질, 만년설 결정이라는 보물 5가지 종류를 모아야 되는데 원하는 아이템이 나오지 않아서 고민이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각각의 보물들은 특정한 테마의 마이룸에서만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보물을 얻기 위해서는 어떤 마이룸에서 어떤 보물이 나오는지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현재의 마이룸 보물찾기에 나오는 보물들이 어떤 테마에서 나오는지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영상은 이러한 중국 커뮤니티 자료를 통해 알게 되었고, 중국 서버와는 일치할 수 있지만 한국 서버에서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솔직히 넥슨이 이렇게 사소한 것까지 바꿀 리는 없고 아마 똑같을 거라고 생각되네요. 우선 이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 중 미사일 블루 재료가 어떤 테마에서 나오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되니 미사일 블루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잎클로버는 전원 분위기 배경, 파라오 핸드봉은 와일드 사막 배경, 석고 조각상은 로맨틱 그리스 배경, 오색 조개 껍질은 비치 하우스 배경, 마지막 만년설 결정은 얼음 왕국 배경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룸 보물찾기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나 펫이 지금은 플라잉 미사일 블루와 미니 허스키밖에 없지만 나중에는 꿀꿀이와 같은 펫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다른 재료들도 어디에서 나온지 알고 있어야겠죠? 각 마이룸 배경별 획득 가능한 보물 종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이템 종류에는 등급별로 보라색 아이템, 파란색 아이템, 흰색 아이템이 있는데요. 흰색보다 파란색이 더 높은 등급이고 파란색보다 보라색이 더 높은 등급의 아이템입니다. 확실하게 공개된 정보는 없지만 체감상으로는 등급이 낮을수록 아이템들이 더 높은 확률로 발견되고 등급이 높을수록 덜 발견되더라고요. 이 중 흰색 아이템인 낡은 구두, 깡통, 신비한 돌, 나뭇가지, 낡은 책, 이 5가지는 빌리지 풍경, 전원 분위기 배경 풍경부터 차이나 테마 배경까지 현재 나온 모든 마이룸 테마에서 획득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경별 획득 가능한 보라색, 파란색 아이템을 말씀드리자면, 먼저 빌리지 풍경에서는 보라색 아이템 중 고급 캐리어와 다오 인형이, 파란색 아이템 중에서는 깨진 휴대폰과 픽셀 선글라스, 코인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전원 분위기 배경에서는 보라색 아이템 네잎클로버, 파란색 아이템 중 깨진 휴대폰, 고양이 방울, 노랑나비 스틱, 알록달록 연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와일드 사막 배경에서는 보라색 아이템은 고급 캐리어, 파라오 핸드봉을, 파란색은 깨진 핸드폰, 노랑나비 스틱, 파라오 재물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번째 파리 드라이브 배경에서는 보라색 템은 클래식 명품백을, 파란색 템은 부서진 폰, 고양이 방울, 픽셀 선글라스, 와인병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로맨틱 그리스 풍경에서는 보라색 중 고급 캐리어와 석고조각상을, 파란색 중에선 고장난 폰, 고양이 방울, 물음표 큐브를 획득할 수 있고, 여섯 번째 비치하우스 배경에선 보라색 템 중 고급 캐리어와 오색 조개껍질, 파란색 템 중 박살난 휴대폰, 픽셀 선글라스, 러버덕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도검 배경에선 보라색은 월화호패, 파란색은 액정 나간 휴대폰, 고양이 방울, 노란 나비스틱, 신비한 검법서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얼음왕국 배경에선 보라색은 만년설 결정, 푸른색은 부서진 핸드폰이랑 까리한 선글라스, 얼음 결정과 노랑 나비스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차이나 테마 배경에선 보라색은 옥패를, 파란색은 깨진 휴대폰, 픽셀 선글라스, 노랑 나비스틱, 옥 여의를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정리해보니 만년설은 얼음왕국, 조개껍질은 비치하우스, 이듯 생각보다 아이템들 특성에 맞게 테마와 잘 매치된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아직까지 제가 언급하지 않은 보물이 있는데 이 별 수정구와 신비한 고대 나침반은 제가 찾은 자료에서는 시즌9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시즌9.
그래도 앞으로 조만간 나올 보물찾기 펫 조합을 살펴보니 수정구와 나침반은 아직까지 재료로 사용되지 않은 것 같아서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재료들이 필요해진다면 다음 시즌 테마에서 획득 가능하겠죠? 그리고 앞으로 나올 꿀꿀이라는 펫이 마이룸 보물찾기로 획득 가능할지 과금으로 출시될지는 모르겠지만 중국 서버와 같은 재료로 마이룸 보물찾기에서 출시된다면 고급 캐리어 3개, 와인병 5개, 코인 5개, 깨진 휴대폰 15개, 낡은 책 35개를 모아야 하는데 깨진 휴대폰과 낡은 책은 모든 테마에서 획득 가능하고 와인병은 파리 드라이브 배경에서, 고급 캐리어와 코인은 빌리지 풍경 배경에서 획득 가능하므로 만약 꿀꿀이 펫이 이것과 똑같이 출시된다면 파리 드라이브, 빌리지 배경에서만 보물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이룸 테마별 마이룸 보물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저도 이 자료를 알기 전에는 플라잉 블루 재료를 도검 마이룸에서 찾아다녔는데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걸 후회되네요. 아참, 마지막으로 이런 식으로 테마별 보물이 다르다는 것을 알았는데 월드 채팅에서 보물찾기 채팅을 찾고 들어갔는데 원하는 테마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선 월드 채팅으로 사람들을 모을 때 본인 마이룸 테마를 써서 확성기를 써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께서 한 명, 두 명 참여하다 보면 점차 많은 분들이 비슷하게 따라해서 점차 원하는 마이룸 찾기가 편리해지겠죠? 우선 저부터 실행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이만 끝!